여기서 나오지 않으면 조용히 넘어가고 또 묻힐 거라는 걸 아니까 나왔고, 그리고 앞으로 다른 이 일은 누구한테 당할 수 있어요. 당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다른 선배님이든 뭐 후배들이든 저와 같은 동기분들이든 뭐 지금 계신 연습생들도 이 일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살면서 이해했던 게 이게 뭔가 되게 예의, 그 나이 더 나이 있으신 분들한테 예의 잘 받아야 하고 그런 거는 그런 문화인 걸 이해했는데, 근데 저희 인사를 바, 안 받으신 거 그런 직업 순위 떠나서 그냥 인간으로서 예의 없, 없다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블라인드라는 앱에서 그 회사 직원분들이 뉴진스 욕하신 것 봤고요. 회사 피알팀에 계신 어떤 실장님이 저희 일본 데뷔과 성적계를 낮추려고 하시고 역발을 하신 녹음도 들었는데요. 근데 그런 것들 보니까 제가 느꼈던 느-, 분위기는 느낌뿐만 아니었고 저희 회사 저희 싫어하는 걸 솔직히 확신이 생겼어요. 증거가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너, 계속 넘어가려고 하셨어요.
약간의 그 구성원 관련해서는 조금 뭐 법적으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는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 구성원에는 일반 직원도 포함될 수도 있고 또 아티스트도 포함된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직장 내 괴롭힘은 어, 구성원들에게 좀 어, 한정되어 있지만 저희가 따로 가지고 있는 존중 행동 규범, 그러니까 구성원과 아티스트 간에 서로 조- 상호 존중하면서 함께 협업하여야 한다라는 그 규정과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그 부분에 따라서 저희가 그 존중하면서 일을 하도록 어, 가이드를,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아티스트 분들이랑 연습생들의 계약은 계약이 다를 수 있죠. 근데 다르지 않은 점은 저희 다 인간이잖아요. 근데 그걸 되게 많이, 그걸 놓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규범에는 하이브 구성원은 회사, 아티스트, 다른 구성원을 포함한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어요. 아티스트는 하이브 구성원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광의로 보면 그렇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글쎄요, 광의 협의가 없다니까요, 이 규범에. 자, 이 규범에 보면 하이브 구성원은 소속 아티스트를 보호하고 인격권을 존중해야 되며 아티스트의 호칭을 누구누구 씨라고 부르도록 규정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하니팜 씨가 지나가면서 무시해라는 말씀을 들은 건 이 규정 위반한 거 맞죠?
어, 무시해라는 말이 사실이었다면 규정을 위반한 것이 맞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방시혁 의장 대신해서 하이브 대표로 여기 나오셨는데 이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것에 대해서 책임을 통감하세요?
네, 저희가 이렇게 알더블유 규정도 만들고 내부 조직 문화로 내재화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물의를 어, 일으킨 것에 대해서 저도 너무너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당시 어도어의 사내이사로서 어, 취할 수 있는, 제가 취할 수 있는 다양한 조치들은 다 취했다고 생각합니다만 하니 씨가 지금 이렇게 이런 심정을 가지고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것으로 보아 제가 좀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지 않았을까.
팜하니 참고인, 예, 소속사 대표인 김주영 증인이 한 말을 지금 들으셨죠?
네. 네.
예, 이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습니까?
죄송한데 최선을 다 하셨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충분히 더 하실 것도 더 있었고 애초에 저희를 계속 지켜주겠다고 얘기하셨는데 저희를 지키고 싶으면 어쩔 수 없이 싸워야 하거든요. 근데 싸울 의지도 없으시고 뭘 어떤 액션을 조치하실 의지도 없으시는데 최선을 다 하셨다고 할 수는 없으실 것 같아요.
최근에 그 민희진 대표님과 방시혁 대표님 간의 갈등이 조금 있었잖아요. 혹시 그것과 뭐 지금 이런 사태가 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없을 수 없죠. 그런 사이 있으시니까. 근데 그걸 떠나서 굳이 일까지 이렇게 하실 필요 없는데 예, 아까 얘기하듯이 자꾸 이런 거 하시니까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국회의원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쨌든 오늘 이 자리는 그 직장 내 괴롭힘과 따돌림에 대한 문제들을 에 대한 그런 자리잖아요. 근데 제가 이 일을 겪으면서 많이 생각했던 건데 물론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법은 아니라는 걸 알지만 그래도 그냥 서로 인간으로서 존경하면 적어도 직장 내 괴롭힘과 따돌림 문제들은 없지 않을까 싶고요. 이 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계신 다른 선배님들이든 동기분들이든 후배들이든 연습생들이든 이런 걱정을 안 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걱, 저희를 걱정해 주신 분들 되게 많은 걸 봤는데 감사드리면서 제가 한국에서 왜 이런 경험을 해야 하는지라는 말 되게 많이 봤어요. 근데 이 자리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죄송하실 필요 없는 게 제가 한국에서 너무 사랑하고 가, 가족같이 생각하는 멤버들과 직원분들 만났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일 할 수 있게 해준 나라인데 뭘 죄송하신지는 잘 모르겠고 오히려 죄송하실 분들은 당당하게 나와서 진짜 잘못한 거 없으시면 숨, 숨기가 없으시 숨기가 없이 나오셔야 되는데 자꾸 이 자, 이런 자리 피하시니까 너무 답답하고 그리고 제가 따로 감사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여기 하지만 호주 대사관도 저희를, 저희 걱정해서 저의 부모님 연락하셨거든요. 근데 일단 걱정하셨고 도움을 주겠다라는 연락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 만약에 또 다시 나와야 한다면 한국어 공부 더 열심히 해서 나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